어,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사주를 보시는 분들 중에 합이 들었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대체 이 합이란 무엇인지 또 어떤 작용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또 합이 돼서 변화가 일어나는 어, 좀 약간은 좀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헷갈리시긴 하는데, 이 사주에는 몇 가지 합이 있습니다. 육합이라 그래서 천간합과 지지합이 있고요. 또 같은 계절의 합으로서 방합, 그리고 또 같은 기운의 합으로서 삼합이 있는데, 어, 오늘은 그 합들 중에서 삼합의 작용에 대해서 그리고 삼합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삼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 합이라는 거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육합이 있고요. 이 육합에는 지지합과 천간합이 있습니다. 천간과 지지합이 있고요. 그리고 방합이라고 있습니다. 방합은 계절의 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같은 계절, 예를 들어서 봄이면 봄, 여름이면 여름, 이런 식으로 계절의 합으로 볼 수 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삼합, 삼합이라는 것은 역시 계절의 기운도 있겠지만 이것은 같은 기운의 합으로 간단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합은 어, 많은 분들이 공부하실 때 지장간이라든지 십이운성, 십이신살 이런 걸 들어보셨을 텐데, 이 삼합은 그 십이운성이나 십이신살 또한 지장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지장간의 원리에 이 삼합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사주를 보시는 분들은 이 삼합을 확실하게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사주가 풀리고요. 또 삼합이 왔을 때 어떠한 작용을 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 잘 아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사주를 볼 때 어, 그것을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실, 실제로 또 이 작용력이 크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삼합에는 무엇이 있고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합. 삼합에는 네 종류가 있죠. 처음에 인, 오, 술, 삼합이 있고요. 신, 자, 진, 삼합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유, 축, 해, 묘, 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십이운성과 십이신살에 강의를 하면서 말씀드렸을 때 이 처음에 앞에 있는 삼합의 기운 중에서 인신사에는 어, 십이운성에서는 장생지고 그리고 제왕지고 묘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이운성에서는 장생, 제왕, 묘고 딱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신살에서는 지살, 장성살, 화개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거는 십이운성이나 십이신살에서 적용되는 거지만 이 삼합의 원리를 잘 보면 인오술 삼합은 신자진 삼합과 충이 됩니다. 그래서 인신충, 자오충, 진술충이 되고요. 사유축 삼합은 해묘미와 충이 돼서 사해충, 묘유충, 충미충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이게 각자 이렇게 충국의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충국의. 그런데 여기서 인오술 삼합은 어떠한 기운이냐? 인오술은 화의 기운, 화국을 이룹니다. 그래서 인오술은 화의 기운이고요. 신자진은 수의 기운입니다. 사유축은 금의 기운이고요. 금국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해묘미는 목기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수하고 화는 서로 상극의 관계, 상충의 관계, 금과 목은 역시 상극 및 상, 상충의 관계가 되겠죠. 그런데 이 인오술은 화의 기운 중에서도 특히 병화하고 무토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진은 임수의 기운으로 볼 수 있고요. 사유축은 경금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묘미는 갑목의 기운으로. 그래서 십이운성 할 때 이는 병화 무토의 장생지요. 임수는, 어, 임수는 신이 장생지고 사는 역시 경금의 장생지, 해는 역시 갑목의 장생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십이지지로 따지면 이는 봄의 기운이고 오는 여름이 왕성할 때 기운이고 술은 가을이 거의 꺾여가는 기운입니다. 또 이 수의 수기를 놓고 봤을 때 신은 수의 기운이 발동하는 가을의 기운이고, 역시 자는 겨울이 가장 왕성한 동지의 기운이죠. 진은 역시 여름으로 넘어가기 전의 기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 그렇다고 하면 이 삼합이라는 것은 서로 두 개씩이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아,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인오술 중에서 인과 오만 있을 때, 이때는 반합, 신과 자가 있으면 반합, 사유가 있으면 반합, 해묘가 있으면 반합이라고 합니다. 반합이라는 것은 세 글자 중에서 두 글자의 합으로 이, 이루어져 있어서 전체적인 기운이 아니라 두 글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가운데 제왕지이자 장성살인 자오묘유를 중심으로 서로 합이 돼야 반합이 되는 것이지, 끝에 있는 인과 술, 신과 진, 사와 축, 해와 미는 일단 기운은 있으되 합은 완전한 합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오술이 되던 인오가 되던 신자가 되던 자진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 사람이 사주에 두 글자만 있는데 대운이나 세운에서 나머지 한 글자가 들어올 때는 완전하게 합이 이루어져서 이 기운이 그때는 반합의 기운만 있었던 것이 완전한 합을 이루니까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상황은 인은 목이고 술은 토인데 왜 화의 기운이냐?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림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인이라는 것은 입춘절기가 시작이 돼서 오라는 것은 하지의 가장 강한 기운, 여름에 화의 기운이 들어가고 술이라는 것은 화의 기운이 땅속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묘고라고 합니다. 그러한 기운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시 정리를 하면 삼합은 세 개의 기운으로 각자 다른 기운으로 하지만 기운은 같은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합쳐서 하나의 국을 이룬, 이룬다. 그리고 앞글자는 십이운성으로 봤을 때 병화의 장생지는 인이고 임수의 장생지는 신이고 경금의 장생지는 사고 갑목의 장생지는 해인데 이 세 가지 기운이 합쳐져서 하나의 국을 이룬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반합이라는 것은 좌우묘를 중심으로 해서 어, 양쪽에 하나씩이 합쳐졌을 때, 그러니까 두 개만 글자가 합쳐졌을 때는 반합이라고 하고, 또 전체적으로 한 글자가 빠져가지고 전체적인 삼합의 기운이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운이나 아니면 대운 세운에서 나머지 기운이 오면 완전한 합을 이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왜 그러면 병화는 인이 장생지고 임수는 신이 장생지고 경금은 왜 사가 장생지인지 그러한 그 이론 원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그것을 잘 듣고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면 자, 오, 묘, 유 이렇게 우리가 절기 계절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다음에는 동쪽은 묘고 남쪽은 오화고 서쪽은 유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자 다음에는 축이죠. 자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축 이렇게 돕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방합을 전에 공부를 했는데 방합이라는 것은 같은 기운, 예를 들어서 해자축이면 수의 기운이고 겨울의 기운이고 그래서 같은 계절의 합으로 봅니다. 이렇게 본다고 하면 해자축은 수고, 인묘진은 목기고, 사오미는 화의 기운이고, 신유술은 금기로 이렇게 해서 금국을 이룹니다. 이것은 방합이기 때문에 같은 계절의 합이라 쉽게 이해하지만 삼합은 이거하고 좀 원리가 좀 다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르냐? 예를 들어서 병화, 여름이라고 보면 우리가 계절적으로 보면 이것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돼서 계절로 보면 지지를 이렇게 봅니다. 보는데 이 병화의 기운은 여름이라고 치면 여름의 기운은 이 인 속에 지장간을 보면 무, 병, 갑이라고 해서 세 개의 천간의 기운이 들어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화의 기운이 들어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여름의 기운은 이 인, 봄의 입춘절기에 시작을 해서 오화의 기운이 가장 강한 제왕의 기운이죠. 이때 가장 화의 기운이 왕성하고 결국은 가을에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따지면 어 이게 시간도 그렇지만 계절로 따지면 음력 구월이죠. 이 술, 이때 묘고로 들어가서 화기가 결과적으로 가장 약해지는 기운의 끝에 묘고가 걸쳐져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이 병화의 기운은 이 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왜냐면 봄에 입춘절기 지나면 땅을 딱 파보면 땅속에 겉으로는 눈이 좀 쌓여 있어도 안은 서서히 따뜻한 온기가 시작이 되고 태동이 됩니다. 그래서 장생, 시작하고 태어난다고 보는 것이고요. 하지를 중심으로 해서 여름에 되면 가장 화의 기운이 왕성해지고, 그리고 신유술 끝에 가서 가을에 끝에 가면 이 묘고 술월에 들어가서 화의 기운이 땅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은 해자축 겨울에 수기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수가 가장 왕성한 계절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화의 기운이 가장 약해지는 묘고의 시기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 화는 그럼 이렇게 시작이 됐다고 하면 그럼 반대로 화의 반대인 임수를 보겠습니다. 임수의 장생지는 신이라고 했죠. 그러면 신이면 결국은 이 칠월, 음력 칠월인데, 자 보세요. 신에서 시작을 해서 이 오하고 대충이 되는 자수가 가장 왕성한 계절 기운이죠. 이때가 동지로 보는데 이 동지의 제왕지를 지나서 결국은 봄에 목기의 끄트머리는 진월로 들어가고 이게 묘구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면 완전히 대칭되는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여름에 화의 기운이 가장 왕성할 때는 오월이고 겨울에 수의 기운이 가장 왕성할 때는 자인데, 서로 이렇게 보면 좌우충이 되고 장생지가 서로 반대되는 인과 신은 충이 되고 또 묘고는 진과 술이 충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이 여름의 기운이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세, 병, 사, 묘, 절, 태, 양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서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세, 병, 병자리하고 장생지는 서로 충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 어떤 기운이 생겨가지고 결국은 충이 되는데 일곱 번째에서 충이 되겠죠. 그럼 충이 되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세, 병 이렇게 충이 되고 제왕끼리는 서로 또 상충이 됩니다. 상충이 되는데 약간 좀 이게 이해하기가 처음 보시는 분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떤 기운, 삼합의 기운이 합쳐져서 그 국을 이룰 때는 어, 예를 들어서 인과 신은 반대의 기운이니까 인이 만약에 여기서 장생이라고 하면 임수는 신에서 장생이 되는 거고, 경금은 사에서 장생이면 갑목은 해에서 장생이 되고, 이 묘는 제왕, 즉 갑목의 제왕이고 유는 경금의 제왕인데 서로 상충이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봄과 이 봄의 목기하고 가을의 금기는 또 서로 똑같습니다. 그러면 금기 같은 경우는 사에서, 여기 사에서 장생이 되고 사유에서 제왕이 되고 축에서 묘고가 되죠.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거 그림이 복잡해졌는데 그래서 제가 두 개만 그리려고 했는데, 일단 이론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금기는 뭡니까? 금기는 금이 가장 왕성한 건데 결론적으로 이 목의 봄에 오는 이 상충의 기운만 빠져 있다. 즉 여기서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병화, 인오술, 화국은 인오술이고 이 수의 기운인 해자축 기운이 빠져 있고요. 반대로 이 신자진 수국은 여름에 사음이 기운이 빠져 있습니다. 즉 계절로 따진다고 하면 사계절이니까 세 개의 계절, 예를 들어서 봄, 여름, 가을의 기운을 갖고 있는 것은 화의 기운이고 겨울의 기운만 빠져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봄의 기운은 해묘미니까 겨울과 봄과 여름의 기운을 갖고 있지만 반대되는 기운이 금기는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면 방합은 가까운 같은 계절의 합이지만 삼합은 삼 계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방합은 하나의 계절만 들어가 있는 것이고요. 삼합은 사계절 중에서 세 개의 계절만 들어가 있고 자기와 상충되는 기운 한 계절만 빠져 있다. 즉 방합은 한 계절의 합이고 삼합은 세 계절의 합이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삼합의 원리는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왜 그러한 원리로 삼합이 이루어졌는지 제가 설명드린 것 잘 곰곰하게 다시 반복해서 시청해 주시면 충분히 이해가시라 생각하고요. 이 삼합의 원리는 세 가지, 즉 여름이라는 것은 봄기도 갖고 있고 여름의 제왕기도 갖고 있고 가을의 기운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수국, 임수, 수국은 가을의 기운서부터 시작해서 겨울의 왕성한 기운과 겨울의 왕성한 기운에 이 봄에 와서는 기운이 수그러든다. 왜? 여름의 기운이 오니까 반대되는 기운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삼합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삼합은 구성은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적용은 또 어떻게 될 것이냐? 적용이라는 것은 아까 반합이 됐을 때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반으로 보고요. 만약에 하나가 빠져 있을 때 운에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오면 완전한 합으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사주의 자기 구성이 예를 들어서 사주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밑에 반합만 이루어져 있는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주를 보면 연, 월, 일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근데 어떤 사람이 자월에 태어났고 여기에 신시에 태어났다. 그러면 결국은 신자로 되면 약간 반합의 기운을 갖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신자, 자를 중심으로 반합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진이 와야 삼합이 되는데, 진이 예를 들어서 어떤 운에서 어떤 운이 있는데 여기서 진년이 오든지 진대운이 오게 되면 신자진 완전한 수국을 이루게 됩니다. 수의 기운으로 완전하게 바뀌겠죠. 신자만 있을 때는 약간의 기운이 좀 적었었는데 진까지 들어오게 되면 완전한 기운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신도 없고 자만 있는데 진이 들어온다. 그럼 자진 합수해서 이때는 반합의 기운만 됩니다. 근데 원래는 진은 토죠. 토인데 만약에 신과 자 합쳐서 수의 기운으로 온다고 하면 이때는 수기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무토일간이다. 그랬을 때 이 신자진은 뭡니까? 합쳐서 수의 기운으로 온다고 하니까 재성의 기운이죠. 재물의 기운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는 이 사람이 신강하다고 하면 재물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럴 때 재물운이 좋아지고 사업을 했을 때 사업이 잘 된다든지 뭐 해서 실질적으로 이때 좋은 일이 발생을 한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합의 기운은 반쪽짜리 있을 때 하나만 있을 때 또 다른 반이 올 때 이때에 따라 달라지지만 합해서 국이 바뀌게 되면 그 바뀐 국에 어, 십신으로 바뀌어서 그 기운이 굉장히 왕성해진다. 그렇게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삼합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삼합의 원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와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어, 제가 너무 길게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놓으면 많은 분들이 끝까지 보기 지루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가급적이면 짧게 해서 또다시 반복되는 형상으로 해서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이해 안 가면 다시 반복해서 들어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